노무현
대통령 존경하고 그런 사람인데 국힘에 간다고 뭐 국힘 사람이 돼가지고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저는 선생님보다 국힘 더 싫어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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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제가요?
민주당보다 국힘 더 싫어해요.
만약에 새끼들 가서 개판 치면은
이놈의
예.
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힘 내부로 엎은 다음에 힘 내부로 엎은 다음에 힘 내부로 엎은 다음에 힘 내부로 엎은 다음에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힘 내부로 엎은 다음에 힘 내부로 엎은 다음에 힘 내부로 엎은 다음에 힘 내부로 엎은 다음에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힘은 없는 겁니다.
갖다 뒤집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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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다 뒤집어
바꿔버리는 거예요. 이 당 힘은 없는 겁니다. 바꿔버리는 거예요. 이 당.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힘 내부로 엎은 다음에 힘 내부로 엎은 다음에 힘 내부로 엎은 다음에 힘 내부로 엎은 다음에 힘은 없는 겁니다.
갖다 뒤집어 갖다 뒤집어 갖다 뒤집어 갖다 뒤집어
바꿔버리는 거예요. 이 당 힘은 없는 겁니다. 바꿔버리는 거예요. 이 당.